네, 안녕하세요. 강쌤 철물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요새 정말 많이 추워졌어요. 그리고 곳곳에서 수도가 얼었다고들 많이 하셔서 일단은 물은 살짝 틀어놓는 게 좋아요, 추울 때는. 오늘은 그 전에 제가 먼저 또 영상에 이렇게 테두리에 문풍지 붙인 영상 올렸는데 그때 말씀드렸죠. 제가 단열재 붙이는 방법. 현관문 자체가 얇아요. 그리고 이 속에 그 벌집 모양의 그런 종이 소재들이 들어가 있는데 되게 약해요. 이게 아주 추워요. 만져보면 되게 차고요. 더군다나 이런 계단식 같은 경우는 좀 난데 복도식의 아파트는 엄청 차고요. 엄청 춥죠. 여기에 제가 단열재 영상을 한번 올린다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 한번 제가 그 단열재를 붙여 볼게요. 자, 먼저 여기를 깨끗이 닦아주시고 그 다음에 바로 한번 제가 붙일게요. 보통 우리가 이거를 보배 대용으로 많이 써요. 한 2m? 자, 보세요 한번. 뒤에 접착제가 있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서 이런 거는 써야 되니까, 자, 여기를 붙여주시고 이거를 다 빼내고 하면은 좋겠지만은 생긴 대로 여러분들 연장이 없을 때 없으니까 이렇게 단열을 끝내주시고 밀착을 잘 해주셔야 돼요. 이게 약간 코팅이 돼 있어서 여기는 필요 없으니까 굳이 그냥 넘어갈게요. 이렇게 해서 칼날이 지금 없어가지고 제가 조금 안 이뻐요. 그래서 칼날이 지금 또 새 걸로 바꿔주면 잘 되는데 이렇게 사실 이게 잘 떨어져요. 이거 계속 쓰셨다 나중에 띄우면 또 접착제가 있으면은 접착제 제거제 뿌리면서 또 긁어낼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굳이 건들진 않아도 돼요. 그냥 이렇게 해도 돼요. 그냥 이렇게 타공해도 되고요. 그냥 저희는 여기는 그냥 이렇게 둘게요. 이렇게 해놓고, 그리고 이 밑에는 여러분 조금 아쉬워요. 지금 이게 지금 여기 맞고 여기는 안 맞고 그냥 어쩔 수 없이 땜빵을 하겠습니다.
알았어요, 지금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 단열재를 폼블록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금. 그래서 이 밀착이 이렇게 지금 어느 정도 또 이렇게 돼요. 이게 밀착이 되면서 바람이 많이 커버되지만 이 자체에서는 찬기가 없죠. 그래서 이렇게 붙여서 쓰셔도 여러분들 이게 배기 싫으면 얘를 다 떼어내고 붙이고 다시 해도 돼요. 근데 어쨌든 오늘 이 영상은 현관문의 이 찬기를 잡아줄 수 있는 단열재를 한번 붙이는 영상을 한번 담아봤어요. 이게 한 겨울에만 이렇게 써도 되지만 계속 쓰셔도 되고요. 겨울에 쓰고 또 띄어버릴 수 있으면 또 띄어버려요. 이게 2m에 10,000원도 안 가요. 8,000원? 네, 그 정도 가는 것 같아요. 2m에. 그래서 이렇게 사다가 간단하게 붙여서 올 겨울에 또 이렇게 집에 현관에 찬기를 이렇게 막아줄 수 있는 이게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담아봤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